2022년 11월 2일 신불산 간월재 라이딩. 오늘은 영남알프스 클라이밍 센터에서 출발하고요. 오늘 동반 라이더는 조영석, 이만희, 이영진, 음성에서 오신 분들과 함께 동반 라이딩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이제 임도 초입에 진입을 했고요. 여기 등억 임도는 약 5.8km에 경사각은 약 한 10% 이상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엄청나게 조금 힘들었습니다. 저는 아직 코로나 후유증으로 인하여 힘이 조금 많이 딸리고 있는데 그나마 많이 기다려 줘 가지고 아주 즐겁게 올라갔고요. 등억임도 올라가면서 거의 8분 능선점 올라가니까 멋진 풍경이 있었고, 여기는 정상 바로 밑에 약수 나오는 데고요. 정상부에서 보는 언양 방향, 저기 도시가 언양이죠. 언양 방향이고, 사진으로 먼저 찍어 가지고 억새들 있었는데 평일인데도 등산객들 엄청 많았습니다. 저희는 다시 코스상으로는 저 화장실 옆에 길로 해서 휴양림 쪽, 신불산 폭포 휴양림 쪽으로 다운을 했고요. 다운 시작하고 얼마 안 가서 노면이 많이 안 좋은 곳이 있었는데 안전하게 내려 가지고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여기 조심하셔야 되겠더라고요. 그리고 외에는 아주 달리기 좋았고요. 가을이 많이 깊어가는지 낙엽도 많이 떨어지고 또 좀 가물었는 영향으로 인해서 단풍 색상이 많이 막 울긋불긋하고 곱지는 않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주 즐겁게 휴양림 쪽으로 다운했고요. 휴양림 다운하고 나서는 이제 다시 조금 uphill로 해서 역으로 이제 올라가야 했습니다. 코스는 휴양림 다운 후에 저기 배내고개 가는 도로 uphill을 해야 되고요. 그 가기 전에는 이렇게 이제 휴양림 진입로하고 이쪽으로 해서 계속 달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휴양림에서 배내고개 가는 길 쪽으로는 약 다운이 있었는데 아주 즐겁게 내려왔고요. 햇살도 따스하고 11월 2일이었지만 온도는 반팔 반비브로도 충분하지 않았나 아주 따스한 날씨였습니다. 이제 배내고개 역으로 올라가고 있고요. 중간중간에 경사도 14%, 16% 이정표를 보면서 깔딱고개를 아주 즐겁게 넘어갔습니다. 체력이 안 되는 저만 계속 후미에서 따라가게 됐네요. 배내고개에서 잠시 보급하고요. 이제 다시 간월재로 경사도 약한 그 등산로로 해서 이제 uphill 시작했는데, 등산객들 엄청 많았고요. 조심조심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뭐 따뜻한 관계로 아주 즐거웠었고, 등산객들 많으니까 다운할 때는 요쪽 길은 조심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벌써 정상부 다 와가는 것 같은데, 여기가 정상 가기 약 한 7, 8m 전인데 우리 영진이가 갑자기 영상을 좀 찍자 그래 갖고 요렇게 한번 풍경을 남겨봤습니다. 이제 간월재 정상부고요. 아주 뭐 이쁘고 억새들도 많이 펴가지고 사람도 많고 뭐 하여튼 바쁘게, 그리고 눈 호강하면서 그렇게 정상부에서 잠시 여유 가지다가 이제 다시 왔던 길로 등억임도 다운을 시작해 봅니다. 정상부에서 아마 중턱까지는 아마 헤어핀이 한 7, 8개 정도 넘은 것 같은데요. 생각보다 헤어핀이 많아 가지고 속도를 뭐 많이 내기는 좀 힘들었지만 그래도 다운이니까 아주 뭐 즐겁게 내려왔습니다. 지금 영상은 헤어핀 부분만 계속 이제 편집해 가지고 붙였는데 좌로 우로 계속 헤어핀을 돌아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길도 등산객들 좀 많았었고요. 그래도 뭐 저 표시해 주면서 지나간다고 이야기하면서 아주 뭐 즐겁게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가시는 분들은 아직 가을이 끝나지 않았으니까 뭐 이번 주든 다음 주까지 정도는 좀 따뜻하게 입고 가셔도 될 것 같고요. 저희는 다운할 때는 조금 추워서 바람막이 걸치고 그렇게 해서 다운을 했습니다. 이제 거의 다 내려왔는 수준이고요. 낙엽도 빨리 지는 편이고, 이쪽은 아무래도 영남알프스 지역이다 보니까 조금 겨울 시즌 들어가면은 바람도 엄청 많이 부니까 여기 오르시는 분들은 보온 철저하게 해서 라이딩 즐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등억임도 거의 다 내려왔고요. 저희 시작했던 출발점 여기 차단막 있는데 요 옆으로 해서 그렇게 해서 저희는 복귀를 완료했습니다. 5년 만에 왔지만 가을은 제대로 즐긴 신불산 간월재 라이딩이었습니다.